오늘의 이제 전문적인 설명을 위해서 이제 전문 자문을 구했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죠. 자문 및 회사 홍보차 도움 주시기 위해 참여해 주신 재건축 정비업체 전문가 토브 CNC 이승철 대표님이십니다. 자, 박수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레와 같은 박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전에 참 저기 그 사직구장에 야구 보러 간 느낌이었습니다. 비가 오고 막 이렇게 한 느낌이 참 우리 주민들이 고생 많이 했거든요. 이거 텐트 제가 여기 한 9시쯤 왔는데 이 비가 막 내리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었는데 또 우리 대원의 자치회장님께서 하나의 텐트를 더 구했다 그래가지고 했는데 누가 쫓아간 줄 아십니까? 여기 대원의 여성 추진위원님, 준비위원님들 가시더라고요. 야, 진짜 비도 비 맞으면서 우비도 안 입고 가시더라고요. 자, 진짜 여자 위원님들한테 박수 한번 좀 주시고요. 지금 제일 필요한 게 자원봉사자인 것 같습니다. 혹시 자원봉사자 하실 분은 손 한번 들어라 그러면 마음속으로는 다 들 것 같아. 근데 손이 하기 힘든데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모집하겠습니다. 저기 그래도 이런 거 하기 전에 좀 보면 퀴즈도 내고 하면 재밌지 않습니까? 한 아주 간단한 퀴즈를 내면은 그 제일 빨리 손 드시는 분에게 말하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동의서를 받고 있는데 어떤 지구 동의서를 받고 있을까요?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어떤 지구 동의서를 받고 있죠? 네. 선도지구. 맞습니다. 박수, 박수, 박수. 제가 몰래 꿈을 쳐놓은 저기 우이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laughs> 좀 전달. <laughs> 우이. 요긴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조금 전에 위원장님께서 오늘 현수막을 걸었다 그러셨어요. 대원의 동의율이 몇 프로일까요? 손! 든 사람은 말고 그 다음, 예, 뒤에. 딩동댕, 박수.
빨리 빨리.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물티슈.
가졌습니까? 원래 이거 편하신 대로 고르시면 됩니다. 물티슈가 좋은지 우유가 좋은지. 원래 오늘 우유를 다 쓰기로 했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또 뭘로 할까요? 또 생각해보고 또 진행하겠습니다. 토브 CNC라는 회사입니다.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체고요. 재건축이라고 하는 거는 뭘까요? 자, 헌집 줄게 새집 다오 이거죠. 우리가 어릴 때 이빨 빠지면 그 저기 지붕 위로 던지면서 그 저기 새이 나라고 하는 그런 겁니다. 문주, 저기 우리 자동 신도시 내에서 문주가 있는 아파트 어딘 줄 아세요? 네.
스위첸.
손 한번 누구죠?
<laughs> 제 후문 쪽에 여기 우리 보면 후문 있지 않습니까? 그거 있고 없고가 거기는 40평이 평당 3,500 정도 해가지고 13, 4억하고 우리는 거기에 반값 정도 되죠. 그죠? 저기 좀 치워줘야 되겠는데? 예. 좀 준비위원님들 좀 도와주세요. 네네. 조금 집중이 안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저기 KCC는 문주가 있는데 우리는 문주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요즘 고급 아파트들, 고급이라기보다 요즘 최신축 아파트들은 다 문주가 이렇게 보면 조명이 또 들어가요. 그래서 호텔에 싹 들어가는 느낌 듭니다. 예, 진짜입니다. 호텔 들어가듯이 이런 조명이 탁 켜져 있는 데다가 들어가고, 저기 조명이 형광등이 아니고 LED라서 전기값도 얼마 안 듭니다. 예. 야, 저기 불 켜놓으면은 전기요금 많이 나가는 거 아니냐 하는데 저거 다 켜놔봐야 한 달에 뭐 돈 10,000원 나올까 생각이 듭니다. LED라서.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 용적률 이거 한번 퀴즈 한번 내볼게요. 용적률이 몇 프로로 되죠? 예. 아니, 한 사람 말고. 300 몇십 프로라 그랬는데? 350%보다는 높고 370%보다는 낮아요. <laughs> 350보다는 높고 360, 360%입니다. 360%가 되려면 한 50층 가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 아파트가 50층 가면은 저기 해운대 우동 쪽에 있는 그런 정도의 어떤 주거시설이 됩니다. LCT보다는 한 두 개층 낮아요. 그죠? LCT보다 한 두 개층 낮아. 100층보다는 좀 작아요. 예, 이거보다 좀 높고. 하여튼 대단히 좋은 아파트가 되고, 이런 지상의 공원, 주차 없죠. 예, 그런 아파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요게 뭔가 하면은 우리가 여기 화목하고 대원하고 요 차이가 여기 약간 단차가 있지 않습니까? 여기다가 저기 커뮤니티를 쫙 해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여기 지하 2층에다가. 그러면은 저쪽 편에 보면서 저쪽 도로가, 중앙 도로가 공공 보행 통로일 건데 저기가 굉장히 환해져요. 예. 그러면 굉장히 단지가 고급스러워지고 안전한 아파트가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저거를 하기 위해서는 노후 계획도시 특별법이라는 걸 통해서 선도지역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2003년도, 2023년도부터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거 하면 뭐가 좋으냐. 재건축의 안전진단을 면제해주거나 비용을 지원해주거나, 이런 비용을 지원해준다는 거. 그리고 규제를 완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부산은 재건축하려면 힘듭니다. 사전 타당성 검토라는 걸 해야 돼요. 여기 혹시 친구분들이나 지금 다른데 재건축하고 있으신 분, 재개발 없으신가요? 보면은 사전 타당성 검토라 그래가지고 이런 그 도시하고 설계회사를 뽑아서 주민 동의율 50%를 제출해야 돼요. 그럼 저게 한 5년 걸려요. 부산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거를 저기 바로 갑니다, 지금. 그리고 또 절차를 간소화해서 하겠다. 요 세 가지가 어떻게 보면 키포인트예요. 네. 저래 하면은 사업도 빨리 되고 그리고 분담금도 낮고. 보십시오. 우리 저기 재건축 재개발 평균으로 한 15년 정도 걸려요. 좀 길다 하면 20년 갑니다. 예. 서울에는 50년 된 아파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지금 우리 30년, 아직 30년 조금 넘었지 않습니까? 그럼 앞으로 20년 동안 기다려야 돼요. 그럼 그때 동안 물가가 계속 5%씩 오릅니다. 지금 우리 선도지구 하면 제가 계산해 보니까 한 2억에서 정도 좀 더 낼 것 같던데 1년에 5%씩만 오른다 해도 10년, 7년이 지나면 2배가 돼요. 5%의 물가 상승이 되면. 예. 그러면은 10년이 지나면 2억이 4억이 되고 4억이 8억이 돼요. 그죠? 이게 복리의 법칙이잖아요. 예. 이게 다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놓치면 2억 낼라 그러는 게 10억 낸다니까요. 예. 잘 하셔야 됩니다. 야, 저기 올해 말고 내년에 하면 되겠지. 내년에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저기 고등학교 다 거쳐보셨으니까 야, 원래 고3 때 좀 놀고 내년에 재수해서 좋은 데 가지. 절대 안 됩니다. 그죠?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가지고 한 20일만 딱 바짝 바짝 하면 서울대 갈 수 있습니다. 예, 바짝 하면 서울대 갑니다. 진짜. 하는데 지금 얼마나 일기 신도시에서 노력을 했는가 하면은 대단합니다. 여기 보시면 평균 동의율이 83.9%, 84%고 분당은 90%가 넘고 일산도 84%. 저 뒤에 보이시죠? 예. 그 좀 밑에 좀 흐린데 근데 평균이 90%라서 선도지구 된 데는 95%가 넘어요. 우리도 95%가 되어야지 선도지구 됩니다. 진짜. 우리 50%만 넘어서 지금 접수를 할 수 있는 자격은 생겼어요. 자, 이제 우리가 10월 달에 부산에서 전국체전 하더라고요. 전국체전 할 수 있는, 참가할 수 있는 기회는 생겼어. 예. 근데 거기서 100m 예선을 통과하고 결선 하려면 8명 되는데 여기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제. 거기 올라가려면은 한 90% 이상의 동의율은 되어야지만이 1등 할 수 있는 자격이 될 것 같아요. 왜 1등을 해야 되는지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162개 단지 중에서 99개가 내 선도지구 신청합니다라고 지원했어요. 그죠? 대단하죠? 우리 저기 좌동 신도시에서도 이게 7월 달에 시작을 했는데 한 8월 달만 해도 아무도 여기 선도지구에 대한 그 조용했습니다. 부산에. 그런데 이번 달 되니까 푹 오르죠. 실제로 10월달 되면은 거의 다 많은 단지가 한 반 이상은 접수할 거예요. 네. 지금 이미 우리는 50% 넘었기 때문에 접수할 권한이 생겼어요. 근데 90%까지 가야 된다. 그래서 보면은 99개 단지 중에 13개 단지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경쟁률이 거의 10대 1이에요. 10군데에서 한 군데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죠? 99개가 지원했는데 13개가 됐으니까. 굉장히 치열합니다. 우리 이 선도지구에서도 보면은 지금 최고 한 4, 5군데가 진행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1등을 해야 되니까 한 5대 1 정도는 되는 거죠. 자, 보면은 늘 거꾸로 갔네요. 그래서 선도지구가 되면 바로 재건축을 하느냐? 그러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선도지구 되면 뭐 재건축 조합되어서 분담금 바로 내는 거 아닙니다. 그래서 선도지구가 되면 사업 시행자를 지정을 하고 우리 건축 계획을 두 번째 특별정비계획을 수립해야 돼요. 특별정비계획이 뭔가 하면은 우리 세대수가 몇 세대 되고 우리 분담금이 어느 정도 나오고 우리 층수가 어떻게 되고 이거를 결정을 해요. 그거는 좀 이따가 설계사가 기본적인 계획을 한번 해봤어요. 할 거면 해봤는데 우리 지금 여기 우리 대원은 보면 60평도 있죠. 60평도 있죠. 그죠? 있죠. 50평도 있고 60, 40평. 60평 있고 40평 있고 화목이 50평 있고. 그죠? 네. 그러니까 좀 큰 평형은 내가 좀 큰데 20평, 30평 갈 수도 있잖아요. 내가 집은 크니까. 그럼 그런 분들은 분담금을 돌려받을 수도 있어요. 네. 돌려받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어르신 둘이만 사시니까 큰 집 필요 없어. 돌려받을 수도 있고 요즘에 20평 때도 확장을 다 하니까 30평처럼 넓습니다. 포베이 되고 하니까. 그런데 또 젊으신 분은 지금 20평이고 30평이지만은 40평, 50평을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분담금을 좀 내겠죠. 그렇게 재건축이 괜찮은 겁니다. 그래서 내 재산 상황에 맞게 할 수 있는 게 재건축이고 그건 언제 걱정한다? 선도지구 되고 나서 결정한다. 걱정한다. 예. 그러니까 지금은 선도지구 무조건 하셔야 된다는 거입니다. 자, 그리고 언제 할 수 있느냐 인 건데요. 오른쪽에 정리를 했는데요. 원래 선도지구가 지정이 되면 한 2년 뒤인 28년도에 이주를 나가요. 그리고 32년도에 입주를 해요. 여기 보통 재건축하면 야 보통 15년 20년 가니까 어르신들은 야 내 죽어 생전에 살아 생전에 못 들어온다 라고 해서 안 하시거든요. 근데 조금 전에 다른 데 설명회 하고 왔는데 야 내 살아있을 때 하겠네. <laughs> 그리고 분담금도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하실 수 있고 또 좋은 게 뭔가 하면은 여기가 선도지구 되면 가격이 오를 거야. 오르면 파는 것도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네. 내가 실제로 또 요 선도지구 말고 요 인근의 해운대 좌동에 괜찮은 아파트 많지 않습니까? 네. 여기서 지금보다 한 2, 3억 올라서 팔고 지금 한 2, 3억 현금 주머니에 넣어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 괜찮은 장사입니다. 예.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는 그런 좋은 제도를 부산시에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되시죠? 네. 자, 이 선도지구가 되면 이렇게 좋게 해준대요. 부산시에서 좋은 말 다 써놨더라고요. 저기 중에서 세 번째 녹색에 있는 건데 resilience라는 말도 있더라고요. 하여튼 저거는 치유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된다라는 그런 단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중요하지 않고요. 요거는 기부채납에 대한 얘기인데 요거는 설계사에서 얘기할 겁니다. 여기 보면 9번에 우리가 기부채납을 하는 게 여기 빨간데 10% 정도라 적혀 있고요. 요거를 금액으로 환산하면 500억이에요. 요 정도만 기부채납을 해라. 그리고 나서 360% 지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선도지구가 아니라면 360%의 용적률을 받으려면은 요거 한 2배 이상의 기부채납을 해야 돼요. 한 1,500억을 해야지 360% 용적률 줍니다. 네. 그거 할래 선도지구 할래 그럼 뭐 하시겠습니까? 선도지구 해야죠. 그죠? 무조건 선도지구 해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부산시나 국토부에서 혜택을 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공모의 기준은 우리가 장산역에서 제일 좋습니다. 장산 이제 이 장산 좌동 신도시에서 그린시티 제일 좋습니다. 어딘가 하면은 장산역에서 제일 가까운데 보시면 요거는 뭔가 하면은 요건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그런데 우리 태생이 조금 불리하게 태어났어요. 자, 우리 최홍만이랑 김병만이랑 어떻게 생각합니까? 최홍만이가 김병만이하고 싸우면 누가 이기겠어요? 야, 이것도 선물. <laughs> 맞습니다. 덩치가 크잖아요. 딱 외형을 봐서는 최홍만이가 이기게 보여요. 근데 김병만이는 재바르잖아요. 재바르고 바리바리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김병만이에요. 네. 저기 2단지, 3단지 이런 데는 최홍만이야. 늘어 터졌어요. 10% 동의율을 올리려면 한참 걸려요. 4000세대니까 400세대를 받아야지 10%가 올라가요. 우리는 1300세대니까 400세대를 받으면 몇 프로가 올라가요? 30%가 올라가요. 그죠? 그만큼 장점이 있는 거잖아요. 재발주게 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겁니다. 보니까 저기 제일 왼쪽 편에 1번 뭐라고 써있죠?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다 같이.
예, 주민 동의 여부 이게 제일 중요하다. 정주 환경 개선, 도시기능 파급 효과 요건 다 더해봐야 우리는 23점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13개 단지가 있는데 우리가 12번째 12등이에요. 현재는. 동의율 빼면. 그러니까 저기 우리가 2단지가 제일 한다 그랬죠? 저게 2단지가 여기 보면 4등이에요. 걔네들하고 동의율 빼고 차이가 한 8% 차이 나요. 8%. 8%를 동의율로 환산하면 10% 정도 돼요. 그죠? 10%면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겠죠. 네. 걔네들은 10% 올리려면 몇 명 받아야 돼요? 410명 받아야 돼요. 여기 보시면 4천 몇백 세대지? 4,600세대인가? 4,300세대. 네. 그거는 우리 저기 대원 아파트만큼 받아야 돼요. 진짜 힘든 거예요. 네, 진짜 힘든 거예요. 그런데 화목은 예를 들어서 대원하고 2단지하고 대원하고 화목 대원하고 저기 2단지랑 경쟁을 하려면은 동의율 10%, 15%만 더 받으면 된다. 근데 마지노선이 95%니까 무조건 90% 넘기자. 95%가 목표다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예요. 마지막 첫 번째, 높은 주민 동의율 확보가 필수다는 거예요. 이러기 위해서는 입주자 대표회의, 자생단체, 공동체 활성화단체가 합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네. 꼭 좀 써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은 거의 다 내셨을 거예요. 관심 있어서 오셨는데 엘리베이터 타시면서 야 저기 뭐 몇 동 몇 동 뭐 옆에 뭐 무슨 길동이 뭐 아저씨, 길동이 뭐 아줌마 이렇게 해가지고 동의서 냈나 해서 우리 대원은 저기 입구에 경비초소에 그 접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기 어디죠? 그 부동산에서도 접수하고 있고, 우리 화목은 저기 103동 밑에 지하 탁구장에서 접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거기 모시고 가서 동의서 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안 그러면 우리 주민들이 하기에는 90% 하기에는 힘들어요. 진짜. 그래서 아웃소싱 인원을 써서라도 진짜 90%까지 95%까지 한번 해봐야 됩니다. 요번에. 예. 그래서 하기에는 동의서가 필수다. 동의서가 필수다. 아직 여기서 안 쓰신 분, 아직 안 쓰신 분 한번 와 자랑스럽게 드려야 됩니다. <laughs> 드려야 됩니다. <laughs> 꼭 쓰고 가십시오. 쓰고 가실 거죠, 어르신? 믿습니다.
또 손 들면 드리는데. <laughs> 저기 쓰시면 또 주십니다. 하여튼 동의서 작성은 이 자세한 내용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신분증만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신분증 없어도 가서 먼저 쓰십시오. 나중에 드리면 됩니다. 하여튼 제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서로 3355 다 같이 동의서만 내어주시면 충분히 선도지구 되고 우리 행복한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맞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더 좋은 선물 드릴 수 있도록 선도지구 꼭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마찬가지로 자문 및 회사 홍보차 도움을 주시기 위해 참여하셨습니다. 설계 전문 업체 시공그룹 건축사무소 이태수 본부장님이십니다.